그렇지, 그렇지! 까! 다음 무기는 뭔 피야 필요한 소리 하고 있네. 자, 이렇게 우유부단할 때 나오는 마법의 룰렛. 됐다! 다 했죠? 태도 빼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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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쌍검이어라. 아! 우와, 헤보. 헤보 쉽죠? 저 왕아포 있을 텐데요? 그죠? 아, 여기 있다. 왕아포, 왕아포. 있다, 있다. 3탄이지. 3탄으로 가야죠. 이게 그냥 관통은 해봐야 몸통도 짧은데. 제가 3탄 어떻게 하는지 또 속성 강의 해드리겠습니다. 야, 뭐야? 복장 왜 이래? 복장 상태 뭐야? 강타에 내열을 들고 왔어? 어허. 아, 부동을 들고 왔어야 했는데. 신이나? 자, 간 충분히 보고, 간을 충분히 보세요. 간을 충분히 봤다가 간을 충분히 <laughs> 너무 보나? 간을
Nope.
된장.
Nope.
아, 나 진짜. 으악, 으악, 설마. 설마, <laughs> 설마, 설마, 설마 그런 불행이 나한테 있을 리 없어. <laughs> 아, 됐다. 지금이죠? 딜 한 번도 못하고 그냥 죽을 뻔했네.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좋았고요. 가드 해주고. 어? 아! 아, 이 겨드랑이! 겨드랑이! 와, 여러분 보셨죠? 뭐 어떻게 피하는지 아시겠죠? 어떻게 피하는지 알겠죠, 우리 모두?
This is Sparta!
어? 아이로를 놓고 가는 게 맞는 듯. 아이로를 놓고 갑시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호이! 632를 데리고 가야 맞다. 632를 데리고 가야 맞아. 일단 632가 기절내성을 걸어주는 것 자체가 도움이에요. 그게 도움이야. 어? 가드해, 아!
<laughs> 오! <clears throat> 재밌다.
제가 이런 거 여러 번 해봤지만, 제가 여러 번 해봤는데, 세팅이나 무기엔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적어요. 문제는 항상 나였어. 문제는 항상 나일 뿐. 무기의 잘못은 아니야. 그저 내 문제지. 이번에 복장 바꿨으니까 될 듯. 가드. <gasps> 아니, 피가 이게. 아, 짜증나! 철갑을 해야 될까? 철갑을 해야 될까? 철갑 확산? 이거 산탄으로는 답이 없는데? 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진짜 깜짝 놀라지 마세요. 진짜 깜짝 놀라지 마세요. 제가 오늘 세리에나에 커다란 태풍처럼 커다란 유행의 바람을 몰고 오겠습니다. 깜짝 놀라지 마세요. 겨드랑이! 경! 그렇지! 그렇지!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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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러분 진짜 깜짝 놀라지 마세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안 맞았다고요? 하나도? 아니 그럼 어디 갔어? 아니 그럼 어디 갔어? 뭐 안 맞았다고? 아니 나 조준한 거 아니었어요 방금?
못 맞췄지로.
안 맞았다고? 진짜 하나도 안 맞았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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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때? 나 어때?
그렇죠. 이렇게 피해주고 한 대 쳐주고 두 대도 날려주고 이렇게 한 번 굴러주고 또 한 대 쳐주고 이렇게 아악! <laughs> 여러분 다 이게 바로 다 계획된 거죠. 계획된 거예요. 이게 다 계획이 된 거예요. 사람이는 다 계획이 있었다고. 슉! 내려오면서 꺼내면서 확산을 고정. 갈, 야, 갈, 가, 아이씨. <laughs> 안 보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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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고! 뭐하냐고! 아, 답답해, 씨. 아, 씨, 답답해. 아, 내 탄! 아, 내 탄. 오셨나?
님 탄수 남는 거 보니까 두 마리는 그냥 싸우게 하고 저체시나 하시죠. 답이 없는데.
아니요, 다 저한테 지금 다 지금 좋은 계획이 생각이 났거든요? 아씨, 이걸? 아니, 나는 2대0 하려고. 제 계획은 2대0이었는데요. 다 계획이 있어. 계획이 있잖아. 너에게 다 계획이 있지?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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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징을 쳐라! 이루! 호잇! 비약은, 비약은, 비약은. 아! 안 돼! 안 돼! 가자, 가자. 이번에 초반에만 아껴서 극딜을 넣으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거의 다 죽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회피가 짱 잘 됨. 그래서 이게 다 회성이랑 회거 탓인데 내가 괜히 프레임 회피 잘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모든 걸 굴러서 회피하고 있는 그런 뽕에 차올라. 기분이 좋습니다. 에이씨. 쓰레기 같은. <laughs> 너무 작아서 저것도 안 부딪히네. 자, 한 번 더 기회 노려볼게요.
아! 아, 모서리! 그렇지, 모서리! 나이스. 잘 보고, 위치 잘 보고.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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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 오! 이게 답이다.
쭈빼기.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됐다! 싸우나? 이러면 싸우나? 지들끼리 싸우게 하려고. 여기서 여러분 확산이 넘어갈까요? 아. <laughs> 와, 나이스. 끝났고. 빠른데? <laughs> 아. 아. 기분 나쁘네. 아니, 이제 마지막, 아니, 마비 안 쏠라 그랬는데 그 마비 한 대가 맞아버렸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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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확산은 다 쓴 건가, 내가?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나 이제 뭘로 싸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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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딱 끝나네. 다 쓰니까 딱 끝나네. 와. 와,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여러분, 왕화포의 시대는 이제 갔습니다. 질풍 마그다의 시대가 왔습니다. 태풍 마그다. <laughs> 테더보다, 아, 테더보다 하지 마요. 아, 테더보다 하지 마. 질풍 마그다 헤보. <laughs> 14. 아니, 뭐가 이렇게 차이가 나. <laughs> 나 헤보로 15분 안에 못 잡아, 이거. 원래 여러분 원거리랑 근접이랑은 비교가 안 되죠.